농막이란 농작업에 필요한 농자재 및 농기계 보관, 수확 농산물 간이 처리 또는 농작업 중 일시 휴식을 위해 설치하는 시설입니다. 농막의 설치 기준은 연면적 20제곱미터 이하여야 하며 농지법에 따른 농지의 설치가 가능합니다. 농막은 주택과 달리 신고만 하면 설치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인데요. 하지만 설치 전에 먼저 가설 건축물 축조 신고필증을 교부받아야 설치가 가능합니다. 농막 신고 방법은 읍 면사무소 산업계 건축과에 가설 건축물 축조 신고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신고서 제출과 함께 첨부할 서류에는 배치도, 평면도이며 타인의 토지일 경우에는 토지사용승낙서가 필요합니다. 서류 접수 후 3일 이내 담당자가 현장을 답사한 후 신고필증을 교부하게 됩니다. 농막의 사용기간은 3년이며 연장이 가능합니다. 신고필증을 교부받고 나서야 농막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농막을 설치하고 나서 수도와 전기를 순차적으로 신청합니다. 수도와 전기 사용 신청 시 신고필증이 첨부돼야 하니 순서대로 진행하면 됩니다. 우선 수도를 신청할 경우 수도시설과에 문의를 하면 등록된 협력업체를 소개해 줍니다. 소개받은 업체에 시공을 맡겨도 되고 개인적으로 아는 업체에 맡겨도 상관없습니다. 업체가 선정이 됐으면 업체 담당자와 계량기 설치 장소를 사전에 검토합니다. 장소와 공사 난이도에 따라 비용이 차이가 나겠지만 평균 200만원 내외입니다. 시공에 소요되는 시간은 대략 1시간 내외로 계량기와 부동전까지 설치 완료해줍니다. 다음은 전기사용 신청입니다. 전기신청 또한 신고필증이 첨부됩니다. 전기시공업체를 선정하고 신고필증과 신분증 사본을 보내주면 시공업체에서 신청 및 공사를 완료해줍니다. 시공업체에 따라 다르겠지만 공사비는 계량기를 포함하여 70만원 내외를 받습니다. 또한 농막에 화장실을 설치할 계획이라면 해당 지자체의 정화조 설치가 가능한 지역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같은 강원도라도 시, 군에 따라 정화조 설치가 불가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만약 정화조 설치가 가능한 지역이라면 환경업체에 의뢰하면 신고부터 설치, 준공까지 대행해줍니다. 농막의 정화조 설치 비용은 대략 200만원 이상으로 알려져 있으며 면허가 있는 업체를 통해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정화조를 농막 연면적에 포함시키는 해석도 있으니 설치 전에 반드시 지자체 담당 공무원과 협의해 보세요. 농막 설치 시 알아야 할 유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농막 설치 시 농지 전용이 필요한가? 2014년 농지법 시행규칙 개정을 통해 농지 전용 없이 실치 가능한 시설의 범위를 명확하게 규정하였습니다. 농지 전용 없이 설치 가능한 시설에는 축사, 곤충사육사의 관리사, 연면적 33제곱미터 이하의 간이 저장고 20제곱미터 이하의 농막, 고정식 200톤 이하의 간이 액비 저장소가 있습니다. 농막을 설계하는데 건축사가 필요할까요? 건축법 제23조를 보면 건축허가 또는 신고를 하여야 하는 건축물의 설계는 건축사가 아니면 할 수 없다고 되어 있지만 예외 규정에 따라 농막은 건축사가 아니어도 설계할 수 있습니다. 농막 바닥을 콘크리트로 할 수 있는지에 대하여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농막 바닥을 콘크리트로 타설을 하면 안됩니다. 농막은 가설 건축물로 임시 사용을 목적으로 합니다. 더욱이 건축법에서는 창고 정도로 취급하기 때문에 명백히 불법입니다. 농막을 올릴 수 있는 기초 콘크리트를 기성 제품으로 구매할 수 있기도 하고 농막 설치업체에 미리 얘기하셔서 기초석을 포함으로 구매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콘크리트 대신 파쇄석을 깔아서 정리하시면 됩니다. 농막과 도로의 관계는 건축법 제44조에 따르면 건축물의 대지는 2m 이상의 도로에 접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지만 농막을 건축하는 경우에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농막은 2014년 4월 3일에 개정된 농지법 시행규칙에 따라 농지 전용 없이 설치가 가능한 시설일 뿐만 아니라 건축법에서도 농막을 건축하는 경우에 해당 규정이 제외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농막 설치 시 비용 정리를 하겠습니다. 농막 가격은 컨테이너 3x6을 기준하여 300만원 정도, 전기인입은 70만원 정도, 상수도 연결은 200만원 정도, 정화조 설치는 200만원 내외입니다. 이상 즐거운 전원생활하세요.